강원도 인제에서 고성과 속초로 넘어가는 미시령 백두대간 남쪽으로 너덜지대가 보이는데 남쪽으로 뻗은 그너덜지에위해 황철봉이 있습니다. 이른 새벽에 출발해서 대부분이 험한 너덜길을 걸어서 7시간 동안 2006년 7월달에 다녀온 아나라고 재편집 영사입니다. 4시 40분 해발 767미리 미시령에도착했어요 한번 보고 50분 30도 이상 되는 경사길로 서쪽으로는 이제 4시 57분. 동쪽으로는 우린 쪽으로 동쪽에 보이는 저게 신선대 상봉은안 보이고 5시 15분 조금 놀라면 해가 해는 님이 올라 있고 미시령남 첫봉인 1015봉에 올라왔어요 6시 28분, 1 0 3 5봉을 내려가요. 5시 37분, 비교적 평탄한 능선길로 1 0 3 5봉선 내려와서 아, 이길로다 여기가 울산바위 갈림길에 와 있네. 5시 48분, 1 0 0 0 0대0들이시작0어요 5시 54분. 1125 짧은 너덜이지 않았는데 이제 본격적인 너덜이 보이고 저 위가 1318봉 뛰더라 봅니다. 너덜지 대마귀 꽤 들어와서 뛰더라 보는데 여기가 미시령이 이한 가운데 그 다음 봉우리 1120공간이 잠깐 있는데 잠깐 휴식 여섯 시 1분 1135 너덜지대에 왔는데 그리고 지금 줄을 쳐놓았네 돌이 크고 돌들 사이에 얹힌 틈이 깊어서 혹시 실족하면 은 크게 다칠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돌에는 철분이 많이 섞여서 나침판이 오류를 내기 쉬운 곳이래요 야광 표시가 되어 있는 기둥이나 이 로프를 따라서 올라가면 비교적 안전한 편입니다. 오엔편으로 울산바위도 잠깐 보이네요. 뒤돌아봤는데, 저기가 1060맨 왼쪽, 거기서부터 봉을 하나 지나서 남해 중능선 따라서 좌측 울산바위 쪽으로 연결돼요 그런데 이 길은 대간길은 아닙니다. They w h e 왼쪽 끝이 미시령 저건 울산바위 우산모델 이대를 다올라왔는데1185 6시, 16... 6시 24분 잠깐 숲을 지나서 두 번째 나달 6시 30분 아, 두 번째 나돌도 끝나고 숲으로 들어가야 돼요 1215세 번째 나돌이요 울산바위야 저 앞에 저기 대명 콘도가 보이고 카펜기 울산바위 울산바위와 흔들바위 온기를 뒤돌아보는데 이기 야광 표시를 해 놓고 로프를 쳐놔서 야간산행도 되게있어요 세 번째, 한다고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 1318.9봉인, 네. 오른쪽으로, 한철봉이 보이 자, 공룡 능선 일부가. 7시 3분, 1320 능선인데, 아, 1318봉에서 6시 47분에 출발해가지고, 아 경사 거의 없는 능선길 통해서 지금 황철봉으로 가는 도중에 왼쪽, 가운데봉 우리가 권금성 있는데 같은데, 뒤에가 칠성봉 7시 10분, 왼쪽으로 너덜이 하나, 지금까지 육상길이었는데 여기 너덜봉이 하나 나왔는데, 여기는 동쪽으로 아, 저, 저, 조망이 아주 잘 되는 곳입니다. 이 들어가는 건데 7시 1 7 1 3 0 5 조망바위 두 개를 지나서 이 바위 틈으로 와요. 시시하다 그랬지. 황철봉 <laughs> 1,381m, 주목이 몇 그루 있었고 주변 조망은 전혀 안 되는. 1,345인데 7시 42, 1,340인데. 그 바위에 올라가는데 이거 뭐게스가 이제 꽉 차서. 여기 지금 안봉이 올라왔는데 지금부터 또 너덜이 시작돼. 7시 44분. 자, 이제 너덜 시작인데 올라올 때보다 이 내려갈 때가 더 위험해서 어렵네. 7시 51분 숲을 잠깐 지나서 다시 또 내리막길 너들이 또 나왔죠. 7시 58분이 1270개 갈지 너들을 지나서 다시 숲 너들로 들어가. 8시 3분, 8시 14분 내려가는 길에 세 번째 너들이 짧은 너들이 한번더 나오네요. 세 번째 너들이 있는 데는 1175에요. 숲속이지만 짧은 너들이또 하나 나왔어 이 8시 19분 저항령에 도착해서 1 0 9 5원 나왔네 저항령 왼쪽으로는 사태골로 해서 신흥사 바른쪽으로는 길골로 내려가 다시 돌바인 뒤돌아본 거예요 망대련 황철봉이고 요 밑에가 저항령 1 2 4 9번으로 올라가는 내첫 번째 너덜길 너덜길에서 다시 황철봉으로부터 저 앞에 이제 천불동 계곡 1249봉으로는 너덜길 다시 동쪽으로 오네 저 저기 권금성 있는 것 같은데 ग्राम साल 띠드라본 황철봉, 저항령, 권금성 있는데 하고 뒤에는 칠성봉. 아니 오늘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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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 아니 오늘 이 컨셉이 나한테 딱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어 그렇지? 딱 해보니까 딱 괜찮지? 괜찮은 것 같아. 네 해보니까. <laughs> 너덜리들이 지나서 다시 숲프로 올라온 데를 뒤돌아봤어요. 1185, 8시 51분. 또두 번째 나들인데, 좌우에가 1249봉, 여기 삼각점이 있어요. 1249봉을 오르고 있어요 순안봉이요, 8시 58분. 여기 올라오는 길이고. 이쪽 길이 갈름선 길 9시 2분. 1249봉을 내려왔습니다. <laughs> 자 1249봉에서 내려가는 길인데, 마등명으로. 1 2 4 9봉에서마등령으로 내려가는 첫번째 너덜이1 1 9 9시 11분 1 2 4 9봉에서 봤던 그 앞에 바위들 서편 밑으로 지나가며 산목련이 0듯말 먹고, 2 0올라원요 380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이 보는 봉우리 서편 쪽을 올라가고 있네요. 9시 26분 고개를 넘습니다 1230. 능선을 넘어갔다 넘어와서 바로 넘어와서 조금 내려가. 벌써 단풍이 9시 45분 능선에 올랐다가 다시 또. 네. 1250 능선에서 내려가는 거야. 이게 올라온 그 사면 길이고, 여가 1250쯤 되네. 무슨 버섯이야? 계속 이런 너덜 길이요. 9시 58분 우측으로 내려가는 길이고, 1230. 10시 7분 1180인데, 능선으로 올라가는 너덜 길이 또나왔어 계곡이또 옷을 벗어이는구만곳은이 보는 거예요 이곳은 이곳은 이 지나온 길이고 우리가 갈이선길이고 10시 2이분1 1 3 0이데 요가 마등이인가 가운데 뱀편은이에는 지금 은이은 저 바위의 안봉 서편 밑으로 들어왔고, 천불동계곡 쪽인데, 10시 40분, 1145. 10시 58분, 점심 식사 마치고 출발합니다. 그 자리에서 앞에 울산바위가 보여. 조금 올라와가지고 뒤돌아본 거예요. 우리가 언 능산 길입니다. 울산바위. 오늘은 아직 그 있는 대로 모양을 갖춰서 보여주네. 앞에 1 3 2 7봉올라 가는 너덜이 또 나옵니다 11시 22분 1327m 앞에 있는 너덜지대인데 올수록 점점 돌이 작아요 1 3 2 7봉을 오르다가 뒤돌아본거예요 온 길이고 이쪽에는 1327봉인데요, 삼각점 우측으로 저쪽에 1327봉에서 조망이 잘 돼요. 자, 똑바로 보면는저 꼭대기가 화채봉. 1327봉에서는 세전봉으로 아, 위거 여기서 90도 우측으로 꺾어서. 마등령으로 내가 려 왼쪽으로 세전봉쪽 능선 앞에 천하대쪽 능선이 보이네. 열한시 사십칠분 천구백오십오 마등령이 왔어요. 오른쪽으로 오세암가는 갈림길이고 직지는 어, 공양능선 왼쪽은 비선대네요. 마등령에서 90도 꺾어가지고 축으로 막 내리면서 개골치가 나오는데 거기 왼쪽에 보이는 동상길. 희음각 대피소 5.1kg, 오시암 1.4kg, 여가 마등령이면 1,240.